실크 맛집으로 유명한 세계 드레스 업체 모두 리뷰해드릴게요. 제가 투어한 드레스샵은 라포레, 에토프꾸뛰르, 황정아입니다. 첫 번째는 라포레인데요. 유니크하면서 세련된 실크 드레스가 많더라고요. 디자인들이 야외 베뉴랑도 잘 어울린다 느꼈어요. 오늘 입어본 드레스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건 라포레에 있었어요. 팔뚝살은 딱 가려주고 쇄골이 보이면서 우아하더라고요. 두 번째는 에토프꾸뛰르입니다. 샵 인테리어부터 너무 예뻐서 공주놀이하는 기분 제대로 들더라고요. 에토프 드레스 입는 순간 허리 쏙 강조되면서 제 체형에 잘 맞는다고 생각이 들었어요. 드레스 커 보이면 정말 안 예쁘거든요. 체구 작은 분들은 에토프꾸뛰르 강추드릴게요. 마지막으론 황정아 웨딩입니다. 장나라 언니의 드레스로도 유명한 곳이죠. 실크 퀄리티가 남다르다고 소문이 자자해 꼭 입어보고 싶었어요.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으로 깔끔하고 우아함 그 자체예요. 근데 실크 컬러가 살짝 노란기 돌아서 웜톤 신부한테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팔로우하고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.